준주성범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1권 신령한 생명을 기르는 훈계 제7장 헛되이 바라는 것을 피함. 3절. 또 자기가 남보다 나은 줄로 생각지 말라. 오직 사람의 속을 다 측량하시는 천주께서는 너희의 판단함과 같지 아니하사 흔히 사람이 좋아하는 일이 천주를 노엽게 하는 경우가 많으니라. 만일 네게 무슨 공덕이 있거든 타인이 너보다 더 많은 공덕이 있는 줄로 알아야 마땅히 겸덕을 보존하리라. 너는 남보다 비천하다 함이 무방하거니와 만일 한 사람에게라도 높이려 하면 크게 해로우리라. 대저 겸손한 자는 마음이 항상 평안하고 교만한 자는 종종 질투하여 분심이 생기느니라.